이게 등산용 지팡이인데,
아니, 강원도 신발은 왜 있노? 가지고 올라와야지. 어, 지금 강원도 신발도 지금 그래요.
음, 회장님 요번에 그 이태리거에서 온 그 지팡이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잠시. 예.
사실은 이, 지, 이 지팡이는 제가 이거 한번 그 공장에 한번 직접 방문했는데
네.
정말 정밀하고 어, 자기 얘기로는 불량이 없다.
네. 음, 이태리에서 직수입한 거죠.
그리고 이게 가볍고 제가 이거 원래 비싸게 받아야 되는데 가격 현실 대비 우리가 좀 이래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서
네네. 네. 등산 매니아들을 위해서 요번에, 어, 획기적인 제품인데.
가볍고 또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백화점에 가면 이, 이렇게 그 스틱이 좀 고급형으로 생기고 최상의 이런 스틱 같은 경우는 이게 상당히 그 저, 저도 등산 매니아입니다만은 한 이십오만 원대, 십오만 원대 이 정도인데 여기서는 지금 뭐 구만 얼마, 육만 이천 원까지 판매하는 거.
마감 처리라는 게 완벽하다. 이건 지금 육만 이천 원이에요.
아이고, 이 가성비 치고는 아주 뭐 상당한데, 어, 김홍빈 대장이 요번에 그 알프스 가면서 짚고 갔던 지팡이라 그랬죠.
지팡이도 예, 예.
예, 어우.
여기 이제 요거는 조금 비쌉니다. 이거는 완전히 자동인데 분리해가지고요.
네네. 아, 그 분리되는 거.
예.
어. 그거는 얼마입니까?
요거는 한 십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요거는 이제 어, 파이버글라스인데,
소비자가 고를 수 있고, 오. 예, 예. 아, 그게 가볍고, 음, 소재가.
예. 예, 요거는 이제 여성들이,
어쨌든 일반, 일반 매니아들은 그 아까 그 육만 오천 원짜리 그것만 하면 충분하게, 예, 사용할 수 있다.
예, 그렇지.
어.
요거는 지금 이제 여성들,
아, 그러네. 가볍고 하니까 여성들이.
요것도 여성 지팡이인데, 요것도 가격이 쌉니다.
음,
요것도 지금 육만, 오만 육천 원.
음, 아, 다양한 스틱이 이번에 나왔네요.
예.
음, 십팔 일 날 롯데백화점 입점 앞두고 있다고. 음,
십팔 일날, 어, 입점을 해 봐야 상담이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음, 바이어 상담하면.
예.
그러면 저 칠월 달 안으로 잘하면 입점 되겠네요. 팔월 달이나 초에.
팔월 달쯤 되면 아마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음, 예.
요즘 뭐,
역시 뭐 우리 회장님은 매니아 중에 등산 매니아 중에 매니아인데.
경기도 어렵고 한데, 어, 우리가 소비자한테 좀 더 확실한 제품, 또 좋은 제품을, 어, 이래 좀 저렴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예, 예. 네네. 예. 아, 고맙습니다. 콜핑이면 충분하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입점 앞두고.
강원도 신발을 빨리 와서.